너는 누구냐라는 제목으로
넌 누구냐?
예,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해라 하셨는데, 하나님 어디 보입니까?
네.
<laughs> 하나님이 어디 보여요? 여러분들 보여요? 하나님 보여요? 안 보이죠?
네.
이걸 굉장히 묵상해봤어요. 그리고 거울을 쳐다보면서 내 자신이 도대체 누구냐. 아마 여기 수천 수만 명이 살고 있지만 이 땅에, 예? 앞으로도 이제 내가 10년 뒤에 만날 누군가도 어딘가에 지금 있을 거예요. 그죠? 우리가 지금 몇십 년 만에 이렇게 만났잖아요. 그렇죠? 각자 딴 데서 살다가, 예, 그렇듯이 너는 누구냐? 정체성. 나라는 존재가 도대체 누구냐? 여러분들이 정체성이 도대체 어디서 왔습니까? 우리 솔직히 온 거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아십니까? 어머니 뱃속밖에 <laughs> 생각 안 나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눈에 안 보여요. 보입니까? 절대 안 보여요. 마귀 보입니까? 안 보여요. 근데 우리는 영적 세계를 가지고 오늘날 이 땅에서 굉장히 투쟁을 하며 살고 있어요. 맞습니까?
아멘.
매일 투쟁합니다. 겉으로는 웃으면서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사님, 목사님 해가면서 우리가 인사를 하지만은 영적으로 우리는 전신갑주 무장하지 않으면 이 땅에서 마지막을 보낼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종교적으로 세상이 혼탁한 가운데 있어요. 세상이 엉망진창이에요. 이런 가운데서 말씀을 가지고 말씀 토대 위에 서서 내 뜻을 버리고 감정을 버리고 말씀 위에 서서 불완전한 믿음이 완전해져 가면서 성령의 역사를 기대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원수마귀를 초토화시키고 각자에게서도 우리가 기분 나쁜 소리 한다, 뭐 거슬린다 이럴 때 굉장히 상대가 싫어져요. 그렇죠? 예, 그렇듯이 야, 그러면 저 사람이 문제가 아니고 내가 문제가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나의 정체성 또 나는 누구냐를 생각하면서 볼 때에 야, 그러니까 내가 전에 했던 짓을 저 사람이 지금 하고 있구나. <laughs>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전혀 나는 고생한 것 같아. 나는 예쁜 것 같아 하는 짓도 모두 지금 바뀌었으니까. 그러나 바뀌기 전에 내 모습. 응? 응? 아, 저 사람. 그러니까 내가 뭐라고 할 수가 없고 저 사람이 내가 하는 짓을 좀 하고 있는 이 욕설을 막 퍼붓네. 아우, 입이 사령판이야. 그렇게 욕을 하고 그럴까라고 하지만 나도 욕을 한 적이 있다 이거예요. 있지요? 있습니까?
예.
없습니까? 빨리 솔직히.
아멘.
그러면 우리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인상 쓸 필요도 없고 상대방 싫어할 필요도 없고 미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또 그 입장이 되면은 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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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합니다. 그래서 나는 누구냐를 볼 때에 나는 예수님께서 정말 어머니 모태에서 들어가서 오늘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나 자신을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다 파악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를 볼 때에 다른 사람이 저지르고 있는 오만 죄들을 다 저질렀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 아멘 하시는 분 박수 한번 쳐드립시다.
네, 바로 그겁니다. 너는 누구냐를 조금 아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나는 누구고 너는 누구냐 도대체. 우리는 다 똑같은데 예수님 안에 들어와서 성령 안에 들어와서 서로를 보면서 말씀에 비춰서, 하나님 말씀에 비춰서 말씀 위에 서서 살아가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귀한 종들이 아닌가 이렇게 사료가 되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가까운 교회들 출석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때에 나는 누구고 너는 누구냐를 알게 되므로 인생길이 평안하고 타인을 향하여 절대 손가락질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나를 더 뒤책하는 거예요. 왜 내 앞에서 저런 모습을 하나님이 보일까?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왜 저 사람이 저런 행동을, 아우 정말 음란한 소리만 하고 정말 머리 아파. 그러는데 그 음란한 사람 말이, 나도 한때는 음란한 말을 많이 떠들고 다녔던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목사님, 이리 오세요.
그러니까 내가 고상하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다 앉아서 들어야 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서로 자신을 점검하면서 나는 누구고 너는 누구냐 했을 때, 응?
듣고 함께 해야 돼. 함께 해야 된다. 앉아요. 그리고 혼자 따로 놀면 안 돼.
너나 나나 똑같다 이거예요. 그러나 다른 점이 있다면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와서 조금 내가 하나님과 더 친해지고 싶은 거, 그게 그 사람하고 다른 거예요.
야, 이리 와. 어디로 가?
그 다음에 아직도 세상적인 데가 있어요.
여기 있어.
아직도 물질적인 데가 있어요. 아직도 영적인 게 아니에요. 그거 하나 좀 달라진 것 뿐이지 너나 나나 다를 게 아무것도 없는 주의 자녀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우리가 포용하고 감싸줄 때에, 정말 하찮은 존재까지도 감싸줄 때에 우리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고 그 사람들이 변화돼서, 아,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구나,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자로다 라고 하면서 기뻐하며 종과 신자가 기뻐서 뛰는 놀라운 축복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하며 잠깐 말씀을 전합니다.
여 끝나고 여기 있어요. 저쪽 가서 앉아요. 앉아. 앉아서 들어요. 듣고 같이 해야 돼. 아멘.
아멘.
자.